안녕하세요. 3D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. 네, 오늘은 한번 드디어 새로운 버스가 아닌 새로운 차가 두 대가 있는데요. 하나는 원래 있다가 새로 만들어지는 차고 하나는 그냥 새로운 차입니다. 네, 그걸 우리는 리뉴얼이라고 하기로 했죠. 리메이크. 네, 보시면 여러분들 이 차를 맞출 수 있나요? 한 차는 이제 알 것 같은데 한 차는 잘 모르시죠? 네, 이 차는 각각 스팅어랑 그리고 혼다 시빅입니다. 이름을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로고는 됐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 <laughs> 네, 한번 내려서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보시면 일단 내부까지 다 만드는 중이었고요. 보시면 이렇게 내부 있고, 네, 요거는 기존 모델링 조금 퀄리티 좋은 버전으로 제가 모델링 실력이 좀 늘어가지고 다시 만들었습니다. 네, 보시면 기존에 비해서 더 디테일한 걸 볼 수 있고요. 네, 그리고 보시면 내부 뒤에 등도 바뀌었습니다. 네, 등 모양이 옛날엔 이 말도 안 되는 등 모양이었는데 이제 현실 같은 등 위치로 바뀌었습니다. 네, 이게 실제 차랑 동일하거든요. 네, 그리고 보시면 최적화가 많이 됐는데요. 이번 모델링들이 옛날에 비해서 이 삼각형의 수가 2배가 줄었습니다. 이 삼각형이 갑자기 왜 나오나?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모든 3D 모델링들은 운전게임뿐만 아니라 다 조그만 삼각형들로 이루어집니다. 예를 들면 사각형을 생각해보세요. 삼각형 2개로 나눌 수 있죠? 네, 그거랑 같은 원리입니다. 네, 이건 혼다 시빅인데요. 네, 보시면 이것도 세단이고요. 이건 스포츠 세단이고요. 스팅어는. 보시면 백라이트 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 기존 모델링이랑 조금 달라졌죠? 그 버스 차고지에 주차되어 있던 거랑. 근데 그 이유는 현실 같지가 않아서요. 다시 만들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모델링이 있는데요. 한번 바퀴를 봅시다. 항상 운전게임 특징은 바퀴가 안 보입니다. 처음에 모델링 탐방할 때는. 보시면 바퀴는 그대로고요. 네, 혼다 시빅 바퀴는 새로 만들었습니다. 모델링까지. 네, 그리고 이렇게 앞에 헤드라이트 3D고요. 네, 이 스팅어도 3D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요건 2022년형 모델일 거고요. 네, 요거는 2020형 모델입니다. 이렇게 팰리세이드를 타고 두 차를 서울시청 앞에 있는 걸 탐방하러 왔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간단한 리뷰 영상이었는데요. 네, 아직도 버스 모델 차량은 아직 다 추가가 안 됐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버스 모델도 모든 차를 적용할 수 있고, 그리고 새로운 자동차 모드도 만드는 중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네, 그리고 용산 분기지까지 있는 길도 지금 골목길을 만드는 중입니다. 네, 다양한 걸 한 번에 만드는 게 제 특징인데요. 네, 이때 동안 여러분들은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운전게임 많이 사랑해주시고 플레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하지만 들어가기 전에 맨 마지막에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. 바로 이 차가 언제 추가되냐가 가장 궁금할 겁니다, 여러분들은. 네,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기 때문에 언제 추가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. 바로 방학 내에 추가됩니다. <laughs> 네, 방학 내에 추가되고요. 당연히 이 두 차는 동시에 추가될 겁니다. 왜냐하면 하나는 리뉴얼이고 하나는 새로 만든 거기 때문에 동시에 추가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마지막 한 대는 스카니아 트럭인데요. 네, 탑차인데 그것도 트럭 모드랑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그 차는. 네, 과연 트럭 모드가 재미있을지, 새로운 뭐 메카닉을 이용할지, 기술을 이용할지, 네, 기대 많이 될 겁니다. 네, 그럼 저는 이렇게 기대가 많은 영상을 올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이만. 와우. <laughs> 네, 이거 사람 커스터마이징도 언제 만들어야지. <laughs> 네, 진짜 이만.